오늘은 춥고 변덕스러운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낮 기온이 서울 9도, 대관령은 4도에 머무는 등 전국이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중부지방에는 눈비 소식도 있겠습니다. 한편 경기 동부, 충청 북부, 강원 영서와 산간 일부 지역에는 오늘 밤부터 내일 새벽 사이에 눈이 내려 쌓이는 곳도 있겠는데요. 강원 영서와 강원 산간 지역에는 최고 3cm 정도가 쌓이겠고 그 외 경기 동부 내륙과 충청 북부 지역에는 내일까지 1cm 미만의 눈이 쌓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중국 상해 부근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일본 동쪽 해상에 위치한 키가 큰 고기압이 기압계의 흐름을 막고 있어 중국 북동지방에 중심을 둔 상층 전리저기압이 정체를 하면서 그 가장자리를 따라 찬 상층 기압골이 주기적으로 남하하고 있는데요. 남쪽으로는 고기압이 위치하고 북쪽으로는 기압골이 형성되면서 중부지방을 지나는 기압 배치가 당분간 이어지겠습니다. 따라서 오늘과 내일은 중국 상해 부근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가끔 구름 많겠지만 중부지방은 북쪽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오후 한때 비 또는 눈이 조금 오는 곳이 있겠고 충청 남부와 남부 일부 내륙에는 오후에 산발적으로 빗방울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당분간 이렇게 남고북저형 기압 배치에서 바람이 강해져 오늘은 해안지방을 중심으로 바람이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습니다. 한편 현재 경상남북도 일부 지역에는 건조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남부 내륙과 동해안을 중심으로는 대기가 매우 건조해질 것으로 예상돼 화재 예방에 유의를 하셔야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은 서울 9도, 청주와 전주가 11도, 대구와 부산이 12도로 어제보다 낮겠습니다. 현재 동해 먼바다에 발효 중인 풍랑주의보는 6시를 기해 모두 해제되겠지만 오전까지는 동해 먼바다를 중심으로 최고 4m까지 높게 일다가 낮아지겠습니다. 그 밖의 해상에서는 0.5에서 2m로 일겠습니다. 내일 중부지방은 가끔 구름 많고 새벽 한때 비 또는 눈이 조금 오는 곳이 있겠고 소강 상태를 보이다가 다시 낮 동안에는 비 또는 눈이 조금 오는 곳이 있겠는데요. 남부지방은 대체로 맑겠지만 오후 한때 구름 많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